한강변 아파트잖아요. 5억 7,680만 원. 너무 저렴하지 않아요? 저기 누구지?
세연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 아파트는 왜 오셨어요?
오늘 서울의 한강변 인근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굉장히 저렴하게 또 경매가 나와가지고 제가 실제로 임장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이 아파트 탐내시는 분 굉장히 많으실 것 같거든요. 기대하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요, 이 아파트거든요. 좀 노후도가 있죠. 26년 차 되었고요. 지금 해당 아파트는 7층이에요. 샤시 교체가 안 되어 있고 커튼이 살짝 보이네요, 제 눈에는. 그래서 사람이 거주하는 것으로 좀 확인이 되고요. 주변에 학교가요, 그냥 바로 코앞이에요. 여기 지금 아이들 막 축구하고 공 차는 소리, 막 환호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리는데 제가 이런 소리를 너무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이 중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잘 안 놀더라고요. 굉장히 그래서 view가 막히지 않았어요. 물론 한강을 바라보지는 않지만 막히지 않았습니다. 이 아파트가 얼마일 것 같아요? 한강변 아파트잖아요.
그래도 한 10억은 넘어가지 않을까요?
그죠? 와, 근데 거의 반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러면 일단 물건 브리핑을 좀 먼저 해드릴까요? 궁금하시죠?
네!
먼저 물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경매 물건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서울 강서구 염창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염창동 한강변 앞에 있는 아파트죠. 대지권은 6.7평, 건물 면적은 59.97제곱으로 해서요. 이 해당 아파트에서는 가장 작은 평수인 25평이고요. 한 평수, 2평수가 32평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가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감정가 7억 2,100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한 번 유찰이 되었거든요. 최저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5억 7,680만 원. 와, 너무 저렴하지 않아요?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예요, 여러분. 예, 아파트. 그리고 주변에 학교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 염창동이요, 노후된 이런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세대수가 굉장히 적은 한 150세대도 안 되는 110세대 막 이렇게 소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아파트는요, 세대수가 778세대예요. 굉장히 대단지 아파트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실거주 또는 투자 가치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너무 좋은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실제로 제가 한번 조사를 나왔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해당 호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laughs> 이건 낙찰받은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실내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지만 제가 그래도 좀 전체적인 아파트 분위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파트는 전체적으로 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기는 한데요. 굉장히 뭐 동이 약간 꼬불꼬불 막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어서 너무 찾기가 어려워요. <laughs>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해당 104동인데요. 104동이 되게 좀 후미졌어요, 입구가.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부터 우리는 장애물이 딱 있죠. 공용 현관문을 열어야 하는데 열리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한번 열어볼까요, 우리? 어? 저기 누구지? 와! 야! <laughs> 아니, 노쌤! <laughs> 잠깐만.
아, 일단 들어오세요. 네. 아, 여기, 여기,
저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어머, 잠깐만.
아, 여기,
이게 봐봐요. <laughs> 주세요, 주세요. 잠깐만. 조사 왔어요?
아, 네.
진짜, 잠시만. 녹음기 하나 있나요? 녹음기 하나 더 있어요?
네, 잠시만요.
네, 네.
촬영하세요?
네, 지금 촬영 카메라 인사할게요. <laughs> 인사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차세요.
네, 노쌤입니다. 아, 네, 네.
일단 차세요. 아니, 여기 왜 왔어요?
아, 저번에 세연쌤이 한강에 아파트가 5억대?
<laughs> 나 진짜 너무 황당하다. 네. 네.
놀라시는 목소리 제가 살짝 들었었는데, 제가 어딘가 궁금해서 하니까 여기더라고요.
네. 어머, 어머. 임장 왔어요?
임장 왔어요. 여기 입찰하려고 하죠?
입찰하려고? 하려고?
<laughs> 아, 에?
안 돼. 이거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 드려야 돼요.
네?
<laughs> 자, 여러분, 이게 입찰 날짜가 12월 26일 목요일입니다. 너무 다행히도 우리 수업 있는 날입니다.
아, 저 안 그래도 입찰하려고 어머니 대리인으로 해가지고, 근데 어머니 휴가도 쓰셨거든요?
강의하셔야죠. 네. 네. 아, 그래요?
네.
안 돼요. 이게 <laughs> 너무 괜찮잖아요, 금액대가. 지금 감정가 7억 2,100인데 최저가 5억 7,680 한강변 아파트 서울에. 그래서 이거는 우리 사랑하는 소님들 드려야 돼요. 안 돼. 왜 그래요? <laughs> 쌤, 다른 거 해요.
아, 네.
다른 거 하고 이거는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드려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약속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조사 열심히 했는데 선생님들 드려야 되니까, 네, 저는 입찰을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조사 열심히 했습니다.
어머니한테 전화해야겠네요.
와, 역시, 역시.
잠깐 어머니한테 카톡 빨리 휴가 취소하라고 해야겠다.
<laughs> 네네, 우리 노쌤 최고입니다.
<laughs> 아, 네.
와, 약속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올라가 볼까요?
네, 올라가시죠.
네.
7층이에요, 7층. 네.
7층.
여기 일단은 우편함에 쌓인 내역도 없고, 저도 방금 왔거든요.
네. 아, 그래요?
방금 이제 우편함 확인하고 있었는데 딱 이렇게 <laughs> 같이 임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laughs> 저도 방금 왔어요. <laughs> 네.
<laughs> 한강이 일단 5억대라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근데 사실 감정가는 7억대인데요.
네.
7억대라도 한강변에 서울에 그것도 그렇지 않아요?
그쵸. 혹 하더라고요, 저도.
<gasps> 와, 9호선이거든요. 9호선 라인.
그쵸. 강남 가기도 가기 편하고. 네.
여기가 26년 차라 가지고 세대수가 그래도 꽤 많아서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있고, 자, 이쪽 라인입니다. 와, 길다.
와, 그러네요.
<laughs> 그쵸?
복도식이네요.
네, 굉장히 길고요.
<laughs> 아,
여기 앞에는 다른 동이 보이기는 한데 여기는 이제 복도 view고 우리는 이제 이쪽으로 view가 보이죠. 그래서 학교 view가 보입니다.
맞아요. 학교도요.
그래서 막히지 않았어요. 7층이라서.
저기 한강도 있어요.
오, 한강 보입니다.
아, 한강도 그래도 보이긴 하네요.
그죠? 와. 네, 한강에 걸어갈 수 있어요.
<laughs> 그럼요.
한강에 걸어가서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고 너무 좋죠.
아, 맞아요. 네. 제가 임장 온 이유가 한강이죠.
한강변 아파트라는 거죠.
네.
아파트 자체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죠?
혹시 오래돼가지고 이런 동파 같은 것도 다 이제 준비를 해놨네요.
와, 여기 봐봐. <laughs> 네. 밖에 복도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제일 끝집이라서 좀 오래 걸어와야 된다라는 <laughs> 단점이 있네요.
선생님 이쪽에서 이야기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럴까요?
<laughs> 네.
자, 노쌤, 우리 이제 물건지 앞에까지도 잘 가봤고요. 여기 소유자가 좀 실거주를 하고 있구나라고 저희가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외관상으로 봤을 때 수리는 좀 안 된 것으로 판단이 되죠.
네네. 네, 맞아요. 수리를 좀 전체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노쌤이 조사를 했다고 하니까는요.
<laughs>
<laughs> 우리가 한번 조사한 내용을 함께 공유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괜찮으시죠?
아, 네, 괜찮습니다. 네.
네. 이 아파트의 그럼 매매가 얼마 정도 보시나요?
저는 7억 5천 이상을 보는데, 그거에 대한 이유는 여기가 지금 10월 달까지 7억 4천에 거래된 게 있어요. 10월에. 그리고 지금 1층이 7억 5천에 나와 있으니까 저희 물건은 최소 7억 5천 그 이상까지 가겠다.
네.
그렇게 시세 조사를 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10월 달에 7억 4천으로 거래가 된 거는 제가 보니까 5층이더라고요.
5층이에요. 네, 네.
그죠? 저희 건 이제 7층이고, 그래서 저희는 그 이상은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매도자들이 7억 5천 이하로는 매도를 안 하려고 하는 좀 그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급하신 분들은 물론 이제 급매로 내놓을 수는 있긴 하지만, 근데 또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또 7억 5천까지는 안 넘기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아, 밀당하는 건가요?
예, 맞아요. 딱 그런 시기이기도 하죠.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이 아파트가 내 집 마련으로 해서 실거주용으로도 너무너무 좋게 저는 판단이 서고요. 투자용으로도. 그죠? 여러 가지 투자용으로도 한강변 아파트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네.
이렇게 저렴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죠?
한강에 5억대 아파트면 당장 사야죠.
그죠? 근데 이거는 경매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현재 조금 이렇게 주춤한 시기에 더 저렴하게 가지고 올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그쵸. 그쵸.
그죠?
네, 맞아요. 저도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와, 지금이 정말 기회예요.
사람들이 안 볼 때, 안 살 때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2022년도 후반에도요, 제가 아파트 이렇게 임장 와가지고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 영상 있어요.
네네.
제가 지금이 최저점 바닥을 찍었다, 얼른 하셔라 이랬을 때 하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그래도 자산을 많이 늘리셨거든요.
네네.
낙팔낙팔 해가지고.
저도 포함이고요.
그 중에 하나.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빠지지 않아요. 우리 노쌤 어디 빠지지 않아요.
전 빠지진 않아요. 네, 저는 잘 듣고 잘 적용해서 실천까지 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우리가 방법과 전략만 잘 짠다면 어떤 시장에서도 이제 확신하죠, 거기에 대해서.
그렇죠. 네. 확신하죠. 경험했잖아요. 네.
경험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저는 이 아파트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요. 우리 사랑하는 소행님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 아파트의 장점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입지적인 부분도 염창동이라고 하는 데가 한강변 아파트이다 라고까지는 알지만 해당 아파트에 어떤 장점들이 있고 미래 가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거는 우리가 한강으로 한번 가서 이야기 나누도록 할까요?
한강으로 가시죠.
네, 갑시다.
<laughs>
와, 드디어 한강에 왔습니다, 저희가.
네, 한강입니다.
<laughs> 네, 굉장히 가깝죠.
<laughs> 너무 가까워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경매 물건이 나온 해당 아파트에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아파트는 아파트에서 한강에 걸어올 수 있어요.
걸을 수 있죠.
네, 너무 이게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요, 가양대교와 올림픽대교 여기 보이시죠? 양쪽으로 있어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거고요. 올림픽대로 탈 수 있다, 굉장히 인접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9호선 어디 가죠?
9호선 강남과 여의도 가죠.
네, 일자리가 굉장히 풍부한 여의도와 강남에 지하철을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와, <laughs> 그죠?
아, 진짜 입지 최고.
입지도 입지지만요, 가격이 좋다.
가격이 너무 좋죠.
<laughs>
이 한강에 어떻게 5억대가 진짜 경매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죠? 네. <laughs> 맞습니다. 물론 뭐 시세는 더 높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급매가보다 경매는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을 여러분들이 최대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한 150세대 이하의 굉장히 소규모 단지 아파트들이 많은 반면에 저희 경매 물건이 나온 해당 아파트는 778세대다.
네네네. 되게 크네요.
네.
다른 데보다.
그럼요. 세대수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장점이죠.
엄청난 장점이죠.
네, 맞습니다. 또 바로 앞에 뭐가 있었죠, 저희?
바로 앞에 학교가 있었어요.
그쵸.
네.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어서요. 아이를 키우는 가족 단위들이 거주하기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수요층 자체가 굉장히 젊은 층이죠.
그쵸. 그래서 저희 물건지 바로 앞에 학교가 있으니까 창문 열면은 우리 애가 뭐 하나 바로 볼 수 있는 거리.
네. 바로 볼 수 있어요. 이 엄마들 너무 중요하거든요.
네. 너무 중요하죠.
<laughs> 체육대회라도 하면 진짜 하루 종일 거기 창에 있어도 힘들지 않아요.
<laughs> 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뭐 평균 연령은 한 40대 된다라는 좀 젊은 수요가 많이 거기에 거주를 하고 있고 선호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시장이 좋을 때에는요, 굉장히 거래가 활발해요.
맞아요. 네.
마지막으로 용도가 어떻게 되죠? 여기 용도가?
용도가 준공업지역이죠.
맞아요. 준공업지역이기 때문에 기사화가 좀 된 적이 있어요. 그죠?
네, 그쵸, 그쵸.
어떤 기사가 되었나요?
용적률을 250에서 400까지 완화해주겠다고 뉴스에도 나왔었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400%까지 올려주겠다라는 그런 기사도 발표가 됐기 때문에 미래 가치도 굉장히 높이 평가가 되는 그런 입지이고요.
네.
근데 이제 해당 아파트는 용적률 자체가 300%가 이미 좀 넘어요. 예, 하지만 당장은 아니에요.
네네, 그쵸.
왜? 26년 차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갈 길은 멀지만 이런 아파트를요, 웬만한 수도권 아파트보다 그래도 서울이고 한강변이고 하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여기에서 터를 잡고 아이를 키우면서 좀 거주하겠다라는 생각, 또는 자녀분들한테 이제 막 결혼을 한 자녀분들 있죠.
네. 네.
그런 분들한테 전세 구해주지 말고요. 우리 자녀분들 내 집 마련 해주세요.
아.
네, 내 집 마련으로 너무 좋죠.
아, 부럽다.
<laughs> 그죠?
<laughs>
그래서 내 집 마련과 미래 가치가 있는 투자용으로도 굉장히 적합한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장점들이 아주 알차게 깍깍 차 있는 이런 물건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실전반 회원님들 이 물건 들어가실 분들 입찰 상담 신청하세요. <laughs> 신청하세요.
<laughs>
세연쌤이 입찰 상담까지, 입찰가까지 함께 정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세연쌤 질문이 있습니다.
네, 질문하세요.
제가 오늘 이 물건을 본 아파트와 그리고 관악구에도 사실 5억에서 한 7억 정도 아파트들이 많이 있잖아요.
<laughs> 그쵸. 굉장히 저렴하죠.
입찰을 뭘로 할까 되게 고민했었거든요. 근데 장기적인 면이나 좀 단기적인 면이나 좀 고민했었는데, 세연쌤 생각은 장기 투자로 할 때 어떤 투자 관점에서 보는 게 좋을지.
그래요. 이거는 사실은 좀 상황에 따라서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우리 사랑하는 소행님들이 낙팔 낙팔 좋아하시잖아요.
네. 좋아하죠. 네.
단기 매도를 할 거면 관악구가 되었던 염창동이 되었던 어디가 되었던 상관이 없죠. 그냥 빨리 팔릴 수 있는 물건이어야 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고요. 내가 만약에 좀 보유를 하면서 시간을 들여서 시세 상승과 함께 개발의 호재까지도 좀 노려보겠다 이러신 분들은 어디?
네네.
당연히 염창동 한강변 아파트 선택하셔야 됩니다. 선택하는 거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우리 실전반 회원님들도 사실은 이런 투자 방향에 대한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네, 맞아요. 저희 세연쌤이 또 투자 방향 상담은 진짜 기가 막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laughs> 맞아요.
방향을 딱 잡고 가야 됩니다. <laughs>
저도 그래서 오늘 좀 어느 물건 투자할까 그런 물건을 고민을 했었는데 방향이 좀 잡힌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할 것인가 시간을 들여서 좀 끌고 갈 것인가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좀 달라진다라는 거, 요거 진짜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렇죠. 저희 실전반 회원님들도 처음에 방향을 이제 못 잡았는데 또 세연쌤 상담으로 방향도 잡고 또 수업 중에 낙찰도 받으셨잖아요.
네. 많이 받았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그래서 이번 달 너무 기뻐요.
맞아요. <laughs> 막 연락이 많이 오죠.
네.
낙찰 받았다고.
네, 낙찰 받았다고 연락 오시고 또 매도됐다고 연락 오시고, 그리고 수업 중에 사실은 낙찰 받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쵸. 되게 어떻게 단기적으로 짧게 결과를 만든 거잖아요.
예. 네, 왜냐하면 초보자분들이시기 때문에 보통은 배우는 과정인데 이거를 입찰까지 도전하고 낙찰을 받는 게 쉽지 않은데, 와, 이번에는 진짜 우리가 실전반 수업을 듣는 회원님 중에 30%.
30%.
네, 수업 중에.
와.
제가 수업이 7주잖아요.
와. 네, 그쵸, 그쵸.
예, 30% 낙찰을 받아서 요즘 너무 기뻐요.
야. <laughs>
<laughs> 너무 잘한다.
네, 그만큼 또 세연쌤이 상담도 되게 디테일하고 포인트적으로 알려주셔가지고 회원님도 낙찰도 받고 또 선물도 많이 사오시잖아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너무 감사하게.
선물 안 사오셔도 돼요, 여러분.
<laughs>
진짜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고 따라와 주시고 열심히 하시는 이 열정을 보는 게 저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와.
그래서 너무 그런 것들을 보면 보람도 되고 예전에 제 생각도 나고 많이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튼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앞으로도 우리 사랑하는 소행님들, 비록 내가 지금 서울 아파트를 할 수 없으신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어때요? 지금 우리 낙찰 받으신 분들 보면은 지방 아파트 많이 하시죠?
많이 하시죠.
네, 많이 하시고요. 그 안에서도 뭐 1단계부터 4단계까지의 레벨이 있어요.
그 레벨을 제가 여러분들 수준에 맞춰서 잘 설정해드리고 입찰까지 낙찰까지 잘 도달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여러분들 옆에서 앞서가지 않고 뒤처지지 않고 항상 나란히 걸을 수 있는, 함께 갈 수 있는 세연쌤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떻게 우리 노쌤은 입찰 안 들어가시기로 하신 거죠?
아, 입찰 안 들어가겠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소장님들 들어가시면 됩니다.
<laughs>
준비하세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소장님들 많이 도움되고 저와 함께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또 물건도 보고 하니까 빨리 나도 하고 싶다는 마음 들지 않으신가요? 열정 식기 전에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도 용기 내고 도전하고 꾸준히 함께 하자고 힘차게 화이팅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라면 먹으러 갈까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라면 먹으러 가요.
<laughs> 아, 선생님 이거 핫팩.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추워. 네, 너무 추워요.
<laughs> 가시죠.
갑시다. <laughs>